안녕하세요. 영어가 깊어지는 시간 숙성영어 양시래입니다. 오늘은 이코노미스트에서 제가 발췌한 글을 가지고 독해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작년쯤에 나왔던 글 같은데요. 예. 이때 오바마가 회고록을 펴냈었나 봐요. 자, 한번 보시죠. The only racist epithets Barack Obama recalls from his first presidential campaign in his engrossing new memoir, A Promised Land, were uttered by the rural white folk who declared they were thinking of voting for the nigger. 자, nigger란 단어가 나왔어요. 예, 좀 충격적이죠? 자, 볼까요? The only epithets Barack Obama recalls from his first presidential campaign. Epithet라는 말이 나왔는데 이게 처음 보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이거는 저 뭐 천둥의 신 토르 그러면 을을 앞에 붙는 거 있잖아요. 바람의 아들 이종범이라는 것처럼. 그런데 이제 주로 그리스 신화 같은 데서 예, 천둥의 신 제우스 뭐 이런 식의 뭐 붙는 말들이 있어요. 을에 붙는 그 말들 그게 epithet이에요. 그런데 이게 조금 의미가 달라져서 지금 그런 그 그리스 신화의 신들 묘사하는 말들을 여전히 epithet라고 하고 일종 인종차별적인 단어들도 epithet라고 그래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명확하게 또 racist라는 형용사를 붙여줬습니다. 유일한 racist epithets 네, BARACKOBAMA recalls from his first presidential campaign. 이 사람이 두 번 대통령을 했어요. 재선에 성공해서. 첫 번째 대통령 선거 기간 동안에 그가 들었던 유일한 racist, 즉 그 인종차별적인 언사는 제가 들었던이라고 했는데 사실은 잘못한 거고요. recalls라니까 기억하는 거죠. 아, 그때 등장했던 내 첫 번째 대선 때 등장했던 혹은 그때 언급이 되었던 유일한 차별적인 말은 그런데 in his engrossing new memoir, Promised Land, 자, 이 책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recall이라는 행위를 수식하는 부사어처럼 부사구처럼 썼는데요. 그가 첫 번째 대선에서 유일하게 기억하는 인종차별적인 말은 were uttered by 이 사람들이 말한 거였어요. 이거는 사실 이제 빼도 되죠, 물론. 그가 유일하게 기억하는 것은 이 사람들이 입 밖에 낸 것이었다. 자, 누구냐면 the rural white folk. 자, 백인들이에요. 예, 농촌 지역의 백인들. 우리 상식적으로 어떻게 이 사람들 성향은 좀 보수적이죠. 예, 그런데 근데 the가 붙었어요. 그래서 이제 막연한 백인들이 아니라 어떤 행동을 한 백인들인데 농촌의 그 백인들 누구냐면 who declared they were thinking of voting for the nigger. 여론조사나 기자들이 물었을 때 한 답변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이렇게 말을 했던 것 같아요. I'm thinking of voting for the nigger. 이런 식의 말을 한 거죠. 오바마를 면전에 두고 후보로서 저 대선 유세를 벌일 때 얼굴에다 대고 할 만한 말은 아니에요. 그 앞에 있는 사람을 이렇게 3인, 제3인의 어떤 인물처럼 말하지도 않았겠죠. The nigger니까 오바마죠, 당시에. 오바마에 대해서, 오바마에게 표를 줄 거, 오바마에 대해서 투표할 생각이 있다 라고 말을 한 겁니다. 그래서 누구한테 투표하시겠어요? 라고 물어봤을 때 아, 나는 이런 생각이 있어요 라고 말했기 때문에 declare라고 했어요. 자기 의향을 밝힌 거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 recall이라고 한 건 자기가 그러니까 이게 the only racist 이게 이럴 수도 있잖아요. The only racist epithets BARACKOBAMA heard during his 그가 들었던 유일한 이런 것은 근데 이거는 직접 들은 게 아니니까 이게 맞지가 않죠. 그래서 recalls라고 했어요. recall이라고 하면 이제 아마 직접 들은 건 아니고 당시 첫 번째 대선을 치를 때 신문 기사라든지 TV 뉴스나 이런 데서 언급된 걸 자기가 기억하는 거죠. 그때 유일하게 내가 기억하는 건 나에게 아, 나 그 깜둥이한테 투표할까 생각 중입니다. 이런 식의 말을 사람들이 했다라는 기사 같은 걸 읽은 경험이 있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한 말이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죠? 첫 번째 바락 오바마가 대선에 출마했을 때 이 사람을 흑인이라고 해서 비하하거나 반대하는 정서가 강했다, 약했다? 별로 없었던 거죠. 유일하게 이 사람을 깜둥이니 뭐니 하면서 비하하는 말이 나왔던 건 긍정적인 context에서 나온 거예요. 아, 그 흑인 후보 나왔던데 그 사람한테 투표할까 해요. 그 자기에게 표를 던지겠다 하는 사람들이 발언했던 게 유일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 대선에서는 인종이 큰 문제가 안 됐었죠. 자, 그런데 이제 이게 어디서 나온 발언이냐면, 어디서 나온 얘기냐면, 이번에 새로 나온 회고록. 그런데 engrossing 하다는 거는 굉장히 흡인력 있는 겁니다. 책을 읽으면 흥미진진해요. 아주 흥미진진한 그의 새 회고록 A Promised Land에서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정도가 되죠. 예, 이 recalls from이라고 하지만 그가 첫 번째 대선에서 기억하는 것은 근데 이거다라고 그는 적고 있습니다 정도의 느낌.
그런데 여기 쉼표가 있죠. 이런 데서 이 쉼표의 용법까지 다루는 게 조금 뭐 과하다 싶을 수도 있는데 여기서 지금 new memoir라 그랬어요. New memoir라고 하면은 이번에 새로 나온 회고록이에요. 그러면 여러분께서 그런 책이 나왔는지 알고 있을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지만 어쨌든 정해진 거죠. 그렇죠? 자, 그러면요. 이게 이제 없어도 말이 됩니다. 그리고 이게 뭔지는 우리가 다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책이 뭔지는 모르셔도 어떤 책을 지칭하는지는 정해져 있어요. 정해져 있는 상황에서 그 책 제목을 언급하면 얘는 추가 정보입니다. 추가 정보라서 이렇게 쉼표가 있는 거예요. 이게 만약에 new가 없으면 이래도 정해져 있다고 볼 수는 있겠네요. 만약에 오바마가 이 책을 한 권밖에 안 썼어. 회고록을 하나밖에 안 썼다 그러면 이건 정해져 있죠. 정해져 있다고 하면 이렇게 됩니다. 이게 추가 정보입니다. 여전히 쉼표가 있죠. 그런데 이 사람이 회고록을 한 두세 권 썼을 수 있어요. 두세 권 썼다 그러면 두세 권 쓴 상황에서 new라고 하면 이번에 가장 최근에 나온 걸 말해요. 그래서 지정돼 있죠. 지정돼 있고 책 제목이 나오면 추가 정보예요. 그런데 여러 번 썼는데 이 사람이 회고록을 여러 권 썼는데 이 책 제목이 안 나오면 이제 좀 여러분은 막연해요. 이게 무슨 책을 말하는 거지? 그쵸? 그때는 쉼표를 안 씁니다. 여러 권 써서 이게 뭔지 모르는데 이게 추가되면 이거는 추가 정보가 아니라 하나로 이어진 단어처럼 느껴져요. In his engrossing memoir of Promised Land 이렇게 씁니다. 자, 여기서는 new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지정되게 돼 있고요. 그러면 이 쉼표는 반드시 써야죠. He would go on, 여기서 he는 오바마죠. He would go on to win the biggest majority of any Democrat since 1964. 여기서 would는 이미 이 사람이 그러니까 첫 번째 대통령 선거에 나와서 있었던 일을 얘기했죠. 그리고 그는 이후에 뭐뭐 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과거에 일어난 일이에요. 그러니까 대선 전에서 이런 유세 때 이런 일이 있었는데 혹은 대선 중에 TV 언론 보도에서 이런 일이 있었는데 그는 이후에 뭐뭐 하게 됩니다. 자, 이거는 he was to라고 쓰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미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난 걸 우리가 알아요. 이 사람 대선에서 이겼죠. 그래서 대통령이 됐죠. He was to go on to win the biggest majority of any Democrat. 이렇게 하셔도 돼요.
자, go on이라고 하면 이거에 빼도 말은 되죠. He would win the biggest majority. 그는 후에 뭐뭐 하게 됩니다. 근데 이건 조금 이상해요. 왜냐하면 대선 전 중에 유세 기간 중에 일어난 얘기를 하고 나서 그리고 그는 후에 뭐뭐 하게 됩니다 하잖아요. 이 두 사건 사이의 거리가 많이 떨어져 있는 느낌이 나죠. 그러면 그는 후에 뭐뭐 하게 됩니다. 그런데 대선을 이렇게 유세 대선전을 이렇게 치르고 그는 승리합니다잖아요. 예, 행동의 연속, 행동이 이어지는 걸 나타내는 표현이에요. Go on이. 그리고 그는 뭐뭐 하게 됩니다. 이런 느낌 되죠. 그리고 그는 그해 대선에서 승리합니다. Go on to win the biggest majority. 여기서 the majority는 이런 느낌이 돼요. 예, 승리했는데 51대 49로 뭐 승리하느냐, 62대 뭐로 승리하느냐. 미국은 사실은 저기 뭐죠? 대선은 저기 승자 독식 제도로 해서 선거인단이라는 게 있죠. 저기 전국 그래서 주마다 배정된 수가 있어서 300 몇 개인가 뭐 하여튼 몇 명의 대의원을 확보하면 승리하죠. Electoral College라는 게 있죠. 그 사람들은. 그는 가장 큰 표차를 획득하는 거예요. 가장 큰 표차를 획득한다. Of any Democrat니까 그 어떤 민주당원보다도 그러니까 그 어떤 민주당원이 획득한 것으로 봐도 최대. 그러니까 민주당원으로서는 최대죠. 그리고 여기서 민주당원은 막연한 민주당원이 아니라 사실 민주당 후보죠. 그러니까 민주당 대선 후보가 획득한 것으로는 최대 표차를 획득하게 돼요. 여기서 majority는 표차의 느낌이 있어요. A big majority. 그러니까 a big majority라는 말을 하면 72% 같은 그 수치를 나타낼 수도 있고 표차를 나타낼 수도 있어요. 여기서는 표차라고 이해하시는 게 좋죠. 그러니까 이런 말도 할 수 있다는 말이에요. 예.
He won by a slim majority 라고 하든지 he won a slim majority 이런 말도 합니다.
그러면 slim majority는 2, 3% 예, 작은 표차로 이겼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문장에서 이 majority는 표차죠. 그는 민주당 후보로서는 최대 표차로 승리합니다. 근데 이제 그게 역사상 최대냐, 사상 최대냐, 예, 그게 아니고 예, in history 하면은 역사상이 되겠죠.
Since 1964니까 1964년 이래 최대. 그러니까 64년에 누군가 큰 표차로 한번 이겼던 거예요. 누굴까요? 예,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예, 케네디인가? 예. 크게 승리하게 됩니다. 케네디 죽은 다음이었을까요? 예. Including, 자, 이 including이 굉장히 흥미로운데요. 지금 오바마 얘긴데 이거를 빼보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He would go on to win the biggest majority of any Democrat since 1964. 1964년 이래 최대의 표차로 승리합니다. 민주당 후보로서는 by 뭐함으로써 그렇게 되죠? By 예상 밖으로, 예상을 넘어서 예상치 못하게 bagging white working class states such as Iowa and Ohio. Bag라는 말은 선거 얘기할 때 자주 나오는 말인데 어느 주를 이긴 거예요. 캘리포니아 주를 내가 먹었다. 텍사스 주를 이겼다. 어떤 주를 챙긴 겁니다. 자, 백인주죠. 이게 쉼표가 있으니까 이게 쉼표가 없으면 또 골 때려지는데 White working class states 하면은 working class states인 거예요. 일단 이게 명사 덩어리로 이게 정해지고 working class states 중에 white한 working class states인 거죠. 근데 그렇게 하지 않았고 쉼표를 썼으니까 이 white가 states를 꾸며요. 그러니까 다시 이 쉼표가 없다면 working class states가 일단 하나의 명사 덩어리로 이해됩니다. 주로 그러니까 working class states인 거죠. 그런 주. 근데 white working class states. 그러니까 working class states 중에 white한 거죠. 이렇게 하면. 근데 여기서 쉼표를 썼기 때문에 이 white 주인 거예요. 주민 대다수가 백인이고 또 working class 주인 각각 수식해죠. 이걸 빼고 and로 연결해도 돼요. 그래서 white and working class states죠. 자, 백인 인구가 많고 working class 주인 아이오와나 오하이오 같은 주에서 흑인 후보가 이기기 힘들 거라고 생각했는데 unexpectedly 예상을 뒤엎고 그런 주들을 차지함으로써 이랬다. 이렇게 쓰면요. 이 사람이 그때 대선에 승리한 건 이 덕분인 거예요. 그런데 이게 유일한 원인이 아니라는 거죠. 이 글 쓰는 사람 입장에선. 오바마가 승리했던 이 최대 득표라고 그랬잖아요. 64년 이후 최대 득표를 했던 것은 이것도 있을 것이고 뭐 대학생들, 젊은이들의 득표를 굉장히 많이 가져갔다라는 것도 있을 수 있고 뭐 흑인들 표를 많이 확보했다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또 하나 그 원인 중에 하나니까 이 사람이 어떻게 했냐면 이걸 넣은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including하고 뭐 such as, like 이런 걸 동의어처럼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such as 이런 걸로 바꿔줄 수는 없어요. 이 자리는 including밖에 안 돼요. 예.